선생님 저기 목이 말라서 그러는데 물 좀 마시고 해도 되겠니?
네.
그러면 이제 물을 이렇게 물병을 따고, 너무 고마워.
당연하죠.
그리고 물을 조금 따라 볼게요. 아, 그러면 이 물이 너무 시원하지가 않으니까, 아, 물이 나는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거든. 여러분들이 시원해져라! 주문 한번 넣어줬으면 좋겠어. 자, 시원해져라! 마법의 주문 하나 넣어주세요! 시원함을. 자, 뭐라고 하면 될까?
파워!
파워! 아, 맞았어, 맞았어. 파워! 너무 파워! 좋아요. 최고, 최고. 정말 시원했을 것 같아. 선생님 지금 여기다가 물 넣는 거 봤죠, 여러분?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물을 좀 마시도록 할게요. 자, 마실게요. 아, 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아! 어? 뭐야? 잠깐, 잠깐. 아! 어?
선생님 이거 따랐잖아요?
내가 지금 방금 이거 따랐잖아. 따랐는데 물이 왜? 아!
잠깐만요.
물이, 마시, 물에!
아, 선생님 마스크를 한번 벗어보세요.
마스크?
네.
마스크를 벗어?
네, 그러면
마스크! 아! 아! 물이 안 나와!
잠깐만요.
물이 안 나와!
보여주세요.
물이 얼었어! 물이 얼었어!
따뜻한 파워!
따뜻한 밥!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글 그림 윤정주, 출판사 책읽는곰의 시원한 아이스크림, 인생맛 아이스크림, 살찌는 아이스크림 아닙니다. 꽁꽁꽁 아이스크림 맞습니다. 꽁꽁꽁 시리즈 네 번째 이야기, 꽁꽁꽁 아이스크림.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어느 꽁꽁일까요? 그렇지, 얼었네 꽁, 얼었어 꽁. 꽁꽁꽁 의미도 챙겨가봅니다. 아이스크림 먹자. 나는 마른맛, 나는 수박맛. 첫 문장을 마치 아이들이 아이스크림을 고르는 것처럼 물어보며 시작을 해봅니다. 알았죠. 우리 서준이는 조그만. 오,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어디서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지 어디지? 냉장고 문을 열어봅니다. 이런 이런 아이스크림들이 서로 투닥투닥 싸우는 소리였네요. 그런데 파파야 왜 우니? 인기가 없다고 우는 거니? 누구니? 누가 파파를 울리는 거니? 민트 초코? 왕돼지? 왕자콘? 오늘은 뭘 먹어볼까? 이거 신상인가 보네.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신나. 녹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 그런데 계산된 왕자콘을 흘리고 가는 호야 아빠. 아무도 오지 않는 곳에서 왕자콘이 버둥버둥 거려보지만 누가 가네. 아이스크림 냉장고 문을 안 닫고 간 호야 아빠 덕분에 이 긴박한 상황을 마음 따뜻한 파빠가 보았네요. 어찌할까? 에이, 나한테 인기 없다고 무시한 왕자콘. 몰라 몰라. 난 안 도와줄 거야. 난 모른다고. 몰라 몰라 몰라. 알아 알아 알아. 왕자콘이 녹고 있어. 위험에 처한 왕자콘 녹기 전에 얼른 구출해야 되는데요.
왕자콘, 왕자콘, 녹지마, 녹지마. 과연 냉장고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 긴박해, 긴장돼, 긴급 구조! 네, 이때 아이들의 질문이 이어집니다. 선생님, 공주콘 뭐 하는 거야? 왜? 왕자는 공주죠. 공주콘이 구해야죠. 왕자는 공주를 항상 구하던데. 그런가? 왕자 공주 뗄 수야 뗄 수 없는 사이. 그러면 만약 나라면 어떻게 구출할 것인가? 지렁이 젤리를 이용해요. 아니지. 날개발을 얼른 만들어서 구해야지. 선생님 날개발은 왜 없는 거예요? 오, 날개발 괜찮은데? 신상 접수. 아이스크림을 먹고 난 후 제가 아이들과 같이 한 활동은요. 네, 우선 책을 읽었더니 목이 너무 마른데요. 일단 시원한 물 좀 마시고 싶은데 여러분 저 물 좀 마시고 해도 될까요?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쫄쫄쫄쫄 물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어우, 쫄쫄쫄쫄. 아, 그런데 이 물이 시원하지가 않네요. 물이 시원해질 수 있게 이 컵에 마법의 주문을 담아주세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러다 목이 말라 너무너무 목이 말라 이러다 사막 가겠어 써 써. 아브라카다 아브라. 이제 시원해졌겠지요? 아, 그럼 제가 한번 마셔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물 마실 수 있게 해주셔서요. 그런데 물이 꽁꽁 얼어가고 있어요. 보세요 보세요. 맞죠? 편집 아닙니다. 물이 꽁꽁 얼었어요. 진짜로. 안 나오네. 주문이 너무 강했나? 시원하게 마시고 싶었는데 물이 꽁꽁 얼다니. 이것의 비밀은요, 바로 바로 네, 마법의 가루 고흡수성 수지입니다. 이 가루는 저희가 알고 있는 아기 기저귀에 흡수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저는 이 가루를 이용해서 아이들에게 물을 마법의 주문으로 꽁꽁 얼리는 듯한 상황을 연출하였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신기해하며 마스크 안에 얼음이 있다, 컵 안에 스펀지 있다, 스노우 파우더다 추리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수업 시간에 써먹는 고흡수성 수지 가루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미리 종이컵 안에 가루를요 한 3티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작은 티스푼이요. 그리고 목이 마르는 듯 연기를 시작합니다. 아, 목말라 목말라. 아, 물을 마시겠다 양해를 구하고 종이컵에 3분의 1 정도 물을 부어줍니다. 물이 흡수되는 동안 아이들에게 물이 시원해지게 마법의 주문을 넣어달라고 해주세요. 종이컵을 살짝 보시고 어느 정도 흡수가 되었다면 물을 마시는 연기를 해봅니다. 물이 안 나와. 물이 꽁꽁 얼었어. 주문을 너무 과하게 했나봐. 꽁꽁꽁 먹으면 안 돼요. 만져도 안 돼요. 눈으로만 봐주세요. 다음 활동은 아이스크림 이름 맞히기. 빠밤빰빰빰빠밤 빠밤빰빰빰빰빰빰. 전국 아이스크림! 이것은 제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껍질을 모아서 둔 것인데요. 이렇게 이 검은 색지로 가리고 일부분만 아이들에게 보여주고 맞춰보는 활동입니다. 그런데 검은색 도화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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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다 보면 아이들한테 들킬 수 있으니 저는 이 사진을 찍고 영상으로 만들었는데요. 예를 들어 탱크보이라고 하면 총 4컷을 찍고 첫 사진부터 추리해가며 맞춰보는 것인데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실까요? 잘 맞추셨나요? 아이들이 한 번에 맞출 것이라 예상했지만 색깔만 보고 아니 1975년 이라는 글자만 보고도 첫 사진부터 문제를 맞춰가며 목소리가 쉴 정도로 수박 비비비 등을 외쳤는데요. 호응도와 집중력 그야말로 최고였습니다. 주의사항은요, 조금만 조용히 해달라는 민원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럴 때는 손으로 입을 모아 몸으로 입 모양만 보여줘도 괜찮아 괜찮아 피피피 네, 유튜브에 보시면 아이스크림 초성 맞추기, 아이스크림 이름 맞추기 등 다양한 자료가 나와 있으니 이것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혹시나 너무나 어설픈 영상이지만 필요하시다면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눔하기에는 영상의 세련미가 없다는 거, 너무 부족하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75년에 태어나, 1975년에 태어났대요. 자, 뭘까요?
비비가 할머니가 좋아하는 비비바.
할머니가 좋아했는데!
비비바.
비비비! 정답!
다음 활동은요, 왕자콘이 바닥에 버둥버둥일 때 우리의 파빠와 친구들을 협동하여 구출하였는데요. 활동명 아이스크림 구출 대작전! 네, 이것은 샤워볼입니다. 하지만 지금 뭐라고요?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이 줄을 이용하여 무사히 콘으로 도착할 수 있도록 앞뒤의 친구들과 협동해서 하는 활동입니다. 아이스크림이 빨리 도착할 수 있게 줄을 올려주고 내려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이렇게 협동하여 무사히 쏙 콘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줍니다. 협동력이 중요하니 혼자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줄을 이용하여 구출을 할지 맞춰 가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영차 영차. 무사히 구출하였다면 나만의 콘에 아이스크림은 사랑이다, 아이스크림은 달달하다 등 글을 적어보고 만들기를 해봅니다. 이외에도요, 이 동글 스티로폼의 네임펜으로 내가 먹고 싶은 맛, 민트초코, 딸기맛 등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계란판에 구멍 내어 전시도 해보았습니다. 아이들이 가져가지 말래서요. 지금 저한테 없는데요. 전시회 해도 너무 예쁜 아이스크림 활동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상당히 뭔가가 내 마음을 불타오르게 하는 파이어 네, 아이스크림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약오르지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이요, 제 마음을 얼마나 약을 올리는지요. 잘 보세요. 오, 빠졌어! 아, 이 아이스크림이 녹기 전에 들어가야 합니다. 오, <laughs> 네, 들어갔습니다. 빼고, 아, 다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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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네, 넣고 이렇게 하는 활동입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 것 같은데, 오, 다시, 자, 넌 맛있나? 어이, 또 약올리네. 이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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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말라고. 네. 네, 이외에도 책 읽는 곰의 책놀이 활동지가 있으니 참고해서 아이들과 해보셔도 시원해집니다. 저는 그중에서 냉장고에서 손님이 없을 때면 아이스크림들끼리 다투는 장면을 해보았는데요. 나 끼었으니 도와줘! 오, 끼인날 끼인날. <laughs> 네. 호야 아빠 오늘 또 오셨네요. 이번에는 왕자콘 잘 내려가줘요. 네, 무더위를 날려버릴 최강 귀요미들의 꽁꽁꽁 시리즈 책 읽어보시고 인물들의 말과 행동을 상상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책 이야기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왕자콘이 녹고 있어. 녹고 있다고. 왕자콘, 왕자콘, 녹지마, 녹지마, 녹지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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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